안녕하세요, 풋볼 포레스트입니다. 토트넘 핫스퍼의 손흥민 선수가 프리미어리그 득점왕을 거머쥐었음에도 불구하고 PFA 프리미어리그 올해의 선수상 후보에서 제외가 되면서 많은 축구 팬들의 엄청난 비난 그리고 논란을 불러일으키고 있습니다. 토트넘 핫스퍼는 바로 지난 주말에 있었던 노리치시티와의 경기에서 오 대 영이라는 압도적인 승리를 거두었고, 대한민국의 손흥민 선수는 정말 한국 축구 역사에 최소 백 년은 남을 프리미어리그 득점왕을 차지하는 역사를 써냈는데요. 프리미어리그라는 무대는 사실 세계 최고의 선수들이 모인 최고의 축구 리그로서 이런 곳에서 경기를 뛸 수가 있다는 것만으로도 이미 그 나라에서는 손에 꼽을 만한 선수라고 평가할 수 있고, 이런 리그에서 득점왕을 차지한 손흥민 선수의 활약은 우리나라를 넘어 아시아에서도 다시는 안 나올 대업이자 프리미어리그 내에서도 최고의 활약을 펼친 공격수로서 평가할 수 있는데요. 하지만 올 시즌 PFA 프리미어리그 올해 선수상에는 케빈 데브라이너, 해리 케인, 사디오 마네, 크리스티아노 호날두, 모하메드 살라, 버질 반다이크 선수가 이름을 올렸고, 손흥민 선수는 공격수로서 최고 권위인 골든부츠를 차지했음에도 불구하고 PFA 올해 선수상 후보에서 제외되는 정말 말도 안 되는 일이 벌어졌습니다. 맨체스터 유나이티드의 스타 크리스티아노 호날두가 PFA 올해 선수상 후보로 깜짝 지명되었다. 하지만 토트넘 핫스퍼의 에이스 손흥민이 올 시즌 공동 득점왕에 올랐음에도 불구하고 설 자리가 없었다. 다른 자리는 스퍼스의 동료 해리 케인과 맨체스터 시티의 케빈 데브라이너가 이름을 올렸다. 그러나 사디오 마네, 모하메드 살라, 버질 반다이크까지 세 명의 후보 지명을 받아 선두를 달리고 있는 것은 리버풀이다. 호날두는 프리미어리그 열여덟 골을 넣었음에도 불구하고 맨체스터 유나이티드 복귀와 동시에 어려운 첫 시즌을 보냈다. 포르투갈의 전설은 팀의 전술에 잘 적응하지 못했다는 비판을 받았다. 그리고 에릭 텐하흐 감독의 지도하에 그의 미래가 여전히 의문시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호날두는 이천칠 년과 이천팔 년에 이미 두 번 수상한 상을 받을 준비가 되어 있다. 호날두의 선정으로 이번 시즌 스물세 골을 터뜨린 뒤 모하메드 살라와 함께 골든부츠를 수상했던 토트넘 핫스퍼의 손흥민이 희생되었다. 그러나 팀 동료 해리 케인은 토트넘 핫스퍼를 사 위 안에 들게 하는 동안 열일곱 골을 넣은 후 PFA 올해 선수상 후보에 들었고, 케빈 데브라이너는 이미 프리미어리그 올해 선수로 뽑힌 후 그의 수집품에 또 다른 개인 트로피를 추가할 예정이다. 이 벨기에 선수는 팬들, 구단 주장들, 전문가들로 구성된 패널들로부터 수상을 받았다. 살라는 손흥민과 마찬가지로 스물세 골을 넣었고 열세 개의 어시스트를 기록하며 리그 플레이메이커상을 받았다. 동료 공격수인 사디오 마네는 열여섯 골을 넣었고 그가 바이에른 뮌헨에 합류할 준비를 하는 동안 인정을 받을 수 있기를 바라고 있다. 반다이크는 오랜 부상 끝에 리버풀 수비에 최선을 다했고 리버풀이 시즌 내내 단 스물여섯 골만을 실점하는 데 일조했다. 라면서 현지 매체에서도 각 후보별로 뽑힌 이유에 대해 분석했지만 호날두 선수만큼은 쉽게 납득하지 못하는 반응을 보였는데요. 사실 PFA 올해 선수상은 프리미어리그와 풋볼리그의 현역 선수들이 직접 투표를 통해 후보를 선정하는 방식이기 때문에 직접 같이 뛰었던 선수들이 손흥민 선수를 딱히 거론하지 않은 것으로 해석할 수 있고, 함께 뛰었던 선수들에게 손흥민 선수가 그렇게 위협적이지 않았다는 이야기가 되는데요.
현지 축구 팬들 역시 손흥민 선수의 후보 탈락에 이해하기 힘들다는 반응을 보였습니다. 손흥민에게 큰 억울함이 있었다는 것은 아스날 팬들조차 알고 있다. 손흥민이 없는 이 리스트는 도저히 이해할 수가 없다. 기괴하다. 손흥민은 지난 시즌 프리미어리그 세 경기에서 평균 두 골 넣었다. 살라와 함께 골든부츠 우승자이기도 했다. 진지하게 이건 받아들일 수가 없다. 만약 마네가 거기 있다면 해리케인도 분명히 거기 있어야 하는데 왜 호날두가 손흥민 대신 후보에 뽑힌 거냐? 손흥민 왜 없어? 호날두 왜 있어? 어떻게 손흥민이 후보에 없고 반다이크는 있는 거냐? 나는 이 과대평가된 남자가 계속 이런 리스트에 올라있는 것에 지쳤다. 등등 팬들 역시 이해하기 힘들다는 반응들을 보이고 있습니다. 구독자 여러분들께서는 이번 PFA 올해 선수상 후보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아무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댓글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